일로 일로.
Alert 5, Valkyrie on standby, ready for burn.
날아야 돼.
Burn is go.
찾아줄게, 잘 찾아줄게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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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We got ourselves a bandit out there.
아, 이거 되게 되게 높게 날아.
We got another squad attacking us.
계속 날아 그냥.
Heat and lead! For those traveling with small children, this is a blood sport. What's wrong with you?
여기 아래 들어갈 수 있나?
Let's reposition there. Watching that spot.
여기 아래, 여기 아래.
Hostile spotted. We got another squad attacking us.
근데 여기 좀 많이 빡센데?
겐 없는데 괜찮아 버티자.
들어와!
Smoke out.
아!
Sensing.
<laughs> 연막 5초, 연막 5초, 연막 <laughs>
Shield to recharge. Recharge.
젠 70%, 젠 70%, 젠 70%,
버텨 버텨.
연막 5초, 연막 5초,
70%.
버텨 버텨.
My ultimate isn't ready.
<laughs> 연막 5초, 연막 거칠 때 하나 더 깔아줄게.
젠 70%.
It's no good. My ultimate isn't ready.
연막 거칠 때 말해? 연막 거칠 때 말해?
거친다 거친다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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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잖아. 어, 야, 너 깔아, 너 깔아.
Pop in the chimney.
<laughs>
야, 야, 이거 어떡해. 나 15초야. 나머 다음 거.
그냥 앉아있자, 그냥 앉아있자. 이거 여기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그러면?
신경 못 써. 일단 아무도 신경 못 써.
가만히 있으면 돼, 가만히 있으면 돼. 신경 못 써 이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이쪽은 못 오잖아 어차피 상대에서 보여서.
We should move here.
그러면 괜찮을 듯? 됐다 됐다 됐다.
45 seconds. Ring ain't far.
난 몰라. 야, 그냥 우리 계속 앉아있으면 될 듯? 망령 될 때까지? 젠 깔면 들키겠지?
이제 깔면 안 될 듯?
나 망령 될 때, 망령 다칠 때 깔게 젠.
위에서 모를 때 깔면 안 될 듯?
My
그냥 가만히 있고.
이제 알면은 깔아야 될 것 같아.
ultimate's almost ready.
알면 깔고 내 연막도 써 쓸게 그냥.
Down to 30 seconds. Ring's just a little further.
왼쪽 위 조심해. 아까 그 팀이야. 레이스, 코스틱, 뉴캐슬.
응. 확인 확인.
여기 가스 막 던지. 내 쪽으로 들어오면 다 사망인데? 이거 가스 여기 들어오면 만약에 알아서 살 생각해. 다 연막 뿌려놓을 테니까 궁이랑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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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.
알아서 알아서 탭스해.
여기저기 뛰어가볼게 그냥.
알아서 탭스해. <laughs>
<laughs>
10 seconds and the ring's just ahead.
나 들어오면 바로 medikit 먹는다 그냥. 난 맞을 준비할게 나는.
어, 텔 붙인다. 우리 몰라. 쟤네 우리 몰라. 아니, 얘네는 우리 알잖아. 그래서 없어졌다.
나이스 안 맞았다.
다시 깔아, 다시 깔아.
Last ring's bandit here.
쟤네 우리 왜 몰라 근데?
Ready up.
이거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?
Pop in the chimney.
써야 돼, 저거 써야 돼, 저거 써야 돼. 딸피, 딸피.
하나 매워. 하나 더, 둘 다, 둘 다, 둘 다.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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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Recharging my shield.
버텨,
둘 다운이야 둘 다운 걔네.
Give my shield to recharge.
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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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저 앞에다 공 던질게. 공 던져도 되나 이거?
괜찮아. 계속 보이니까 괜찮아.
Fence placed.
끝났다 끝났다 쟤 끝났어 쟤 끝났다.
아이 뭐야, 내 연막 어디 갔어?
Giving him the chimney.
네, 이거 젠 때문에.
세 팀, 세 팀.
New kill leader.
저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않아 이제? 아니, 올라가면 안 돼, 올라가면 안 돼, 올라가면 안 돼, 올라가면 안 돼.
좀 더 버텨도 될 것 같아. 좀 더, 좀 더, 좀 더. 세 군데야 세 군데 좀 더 버텨.
아니, 램파트야, 램파트야. 오른쪽 램파트야.
그냥 버텨 그냥 버텨. 어차피 우리 링 좋아.
끝날
지금 가야 될 것
야, 싸운다, 쟤 싸운데?
것 같.
같은데? 가자
싸운데?
지금 가, 지금 가, 지금 가.
가자 가자 가자. 가야 돼 가야 돼. 끝났다.
끝났다, 끝났다.
막티 막티 막티.
Squad left.
60. 램파트 필 램파트 필 램파트 필.
Down to target.
네, 다시, 다시, 나이스.
나이스.
와!
야, 이 자리 어떻게 찾았는데?
아, 아 돌틈 좋았다.
<laughs> 야.
아니 돌틈 지렸다 그냥.
아. <laughs>
아, 다리 어떻게 찾았는데?
You are the